그러면 이천이십이 년 전설장수 해신 마조가 나온 이후 다문학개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천왕 중 최강 단일 딜러, 이제 그 누구도 반박할 수 없죠. 그리고 플러스 마조 등장으로 다문에서 항상 걸림돌이 됐던, 맨날 내가 난 다문 좋아요 하면 응 손목 아작나요 이랬던 거 이제 마조로 전부 다 반박이 가능해졌습니다. 마조 때문에 손목 부담이 엄청나게 줄어들었습니다. 그 장점! 무기의 의존도가 낮아서 필요 자본 적은 거 똑같고요, 옛날이랑. 심지어 이제 마조와 조합하면 손목 부담이 대폭 감소해서 단점이었던 손목 부담 이제 빠졌습니다. 이거 뭐 여전히 다문 손목 아파요? 그럼 말이 안 돼요. 이거 뭐 할배 스펙, 할배 피지컬이요, 이거 이제 아픈 거는. 자, 화속성 사냥터가 대부분 준수하고요. 정말로 좋고요. 다격수 강제성 없고, 이제 마조 다격수 아닌가 하시는데 마조는 장판역 깔개 스킬이라서 다격수와 다릅니다. 일반 다격수가 아니라 깔개, <laughs> 깔개형 딜러예요, 마조는. 그리고 흑기와 수호공수를 이용한 컨텐츠 날먹 싹가능이고요. 본캐 이 차 전직이 제일 쉬운 사천왕. 그리고 완벽한 육각형이다. 유틸, 딜, 효율성, 기타 등등등등 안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범위가 조금, 조금 그렇지만 어차피 뭐 대위덕이랑 마조랑 커버가 가능해서 이제 그게 엄청난 단점은 아니라는 거. 단점을 말하자면은 이제 엔드 스펙으로 갈수록 다격수한테 밀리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아무리 내가 타이슨이어도 예, 체력만 세 명한테는 못 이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저 대위덕전까지는 좁은 범위에 적응할 수밖에 없다. 마저 대위덕 얻기 전에는 범위 좁은 찐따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안 좋게 평가하는 거, 심각한 수준의 소환수 에이아이, 수호공수, 흑기, 비희 싹 다 에이아이가 좀 답이 없습니다. 그럼 이제 첫 사천왕으로 썼더냐, 무기에 대한 부담이 적고 저렴한 세팅으로 좋은 사냥터에 빨리 진입할 수 있기 때문에 첫 사천왕으로 전 추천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잡몹에 신경을 쓰는 유저라면은 절대 다문천왕을 추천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마조 대위덕이 갖춰지기 전까지는 완벽한 잡몹 처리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대위덕이 나와도 완벽한 잡몹 처리 안 되고요. 대위덕이랑 마조 둘 다 갖춰줘야 이제 제가 저때 철비님이랑 대결할 때 보여드렸죠. 잡몹 처리 단 한 마리도 안 남기는 거. 그때 이제 비로소 가능하다. 그래서 아, 람써님 저는 단 한 마리도 남으면 안 돼요. 그러면은 다문천왕 절대 하지 마세요. 다문의 기본 조합은 아래 제가 사진을 박아놨잖아요.
이제 대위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돈이 많으시면은 다문, 강주박, 대위덕이 많았어요. 근데 이때 문제점이 뭐였냐면은 아니 대위덕 백삼십억짜리를 어느 세월에 가냐 이거였어요. 그래서 항상 다문분들이 이제 강주박 정도 하다가 결국에는 오문 검창병에서 지쳐서 접어버리고 그랬는데, 아 또 타이슨이랑 씨발 최홍만이랑 왜 뜨고 있어? 야, 비유가 그렇다고 비유가. 근데 마조는 사십억짜리긴 한데 문제는 대위덕 대체는 아니에요. 왜냐면 모아주진 않아. 모아주진 않는데 다만 이 장판 안에서 어, 그 딜을 해줘요. 그래서 이제 손목 부담도 줄여주고 같이 이제 소소하게 딜도 해주고 딱 그 역할이라서 이제 다문의 깔끔한 사냥 그거를 이끌어내지 못한다. 하지만 한 번에 백삼십억을 모아야 하는 그 부담에서는 탈출을 시켜주고, 그래서 제가 이제 추천하는 게 다문, 강주박, 마조로 노가다 사냥터를 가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범자석판 이런 거 캘 때도 솔직히 강주박, 다문 이거 두 개로는 조금 효율이 안 나왔어요. 근데 제가 테섭에서 실험해본 결과, 그러니까 안 좋은 템 세팅으로도 다문, 강주박, 마조면은 템 좋은 사람과 거의 비슷한 효율이 나옵니다. 십이 초 컷. 어, 좀 자리 좀 좋게 나왔을 때 십이 초 컷, 조금 안 좋으면은 십오 초 컷. 이런 식으로 이제 어느 정도 비비기가 가능해졌기 때문에 노가다를 엄청 잘할 수 있다. 맞아요? 딜특이지. 아, 얘는 딜특이에요. 마조 딜특입니다. 근데 나중에 태도철 잡을 때는 마저가. 그때부터는 좀 딜이 쓸모가 없어요. 근데 각사문까지는 딜특이 훨씬 좋아요. 마조 제작 비용이랑 고천비를 합치면은 그게 대위덕이에요. 몸값이. 그러니까 다문, 강주박, 마조, 가-, 고천비, 대위덕 이런 식으로 천천히 빌드업을 하시면 됩니다. 아, 다검다리는 옛날에 뭐 범자석판이 팔백, 구백, 천만 원이었을 때는 그게 괜찮았는데 <laughs> 이제는 아니에요. 이제는 범자석판 반자사라도 캐는 시기이기 때문에 다문을 하기 싫은데 억지로 뭐 돈 벌라고 가는 거 한창 메타에 지났습니다. 그냥 어? 람선님 전 다문 하고 싶어요. 그럼 이제 겸사겸사 좋은 거예요. 다문 하고 싶은 거 다문 하세요. 근데 아닌데 나 지옥 가고 싶은데 어 다문으로 돈 벌어 지옥 가야지. 이거 그냥 백억 땅바닥에 처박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내가 하고 싶은 사천왕이 있으면 그 사천왕을 하면 돼. 뭐 억지로 다문을 하든지 그런 거 이제 없어요. 마조 보텟. 아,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마조 보텟을 최소 칠백은 넘어야 된다 생각해요. 왜냐면은 테섭에서 마조 마나 만 육천이랑 만 팔천이랑 대결을 해봤는데, 아, 확실히 이 친구는 장판형 스킬이라 딜이 부족하다 싶으면은 사냥이 좀 꼬입니다. 그래서 보텟은 좀 챙겨주세요. 너무 낮게 받으면 안 돼요.
다문천왕 교복 세팅, 이거 뭐 솔직히 변한 거 없어요. 육백 보택 기준으로 사사령 주손, 그리고 이것도 이제 우정반지도 정말 이제 급이 낮은데 제가 그냥 이거 넣어드렸어요. 지력반지 없을 수도 있으니까. 뭐 풀 외변하면은 마나 이만 넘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정령, 바람정령 국룰이고요. 자, 명왕 조합. 너무 대위덕은 당연하니까 패스하고, 항삼세랑 야차 논란이 많은데 제가 야차에 손을 든 이유는요, 야차 무기 무시 못합니다. 후반 가면 갈수록. 아, 물론 나는 돈이 많아. 어, 나는 다 뽑을 거야. 나 명계 지배자 할 거야. 하면은 항삼세를 먼저 하든 야차를 하든 상관없지. 그런 사람은 오히려 항삼세가 좋죠. 근데 이제 보통 그렇게 다 지갑 사정이 좋은 건 아닐 거란 말이야. 후반까지 봤을 때는 어, 다문한테 항삼세가 과연 어울리나. 저 철배님이랑 대결할 때 그때는 항삼세 쓰긴 했는데 그건 테섭이니까 템이 말도 안 되게 좋았잖아요. 그래서 쓴 거지 본섭에서는 구현이 불가능한 템이었어요, 그거. 그리고 테섭에서 야차 명왕 무기 꼈을 때 확실히 딜 차이 어마어마합니다. 지전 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랑 속성 딜 오 퍼센트 올라가는 거 무시가 안 됐어요. 거의 딜 이만 올라갔어요. 그거 하나만으로도. 그래서 결국의 조합은 야차 대위덕이다. 그러면 추천 장수 조합. 일단은 십 퍼센트 마저 깎는 각세스랑 강난다는 당연히 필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강라샤. 강라샤는 제가 넣은 이유가 뭐 없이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요즘 본진 테러 기술이 너무 많아요. 막 뭐 몬스터 평타 사거리도 길고 뭐 스킬 하나 날리면은 본진까지 다 닿아가지고 강라샤가 전 정말 요즘 영 티어 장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있고 없고 안정성 자체가 틀려가지고 강라샤 있으면 되게 든든하고요. 뭐 풀백작 해야 되냐 물어보실 수 있는데 어... 하면 나쁘지 않은데 뭐 굳이 필수는 아니다. 하면 나쁘지 않아요. 근데 각사스 강라는 안 해도 되죠. 얘는 그냥 마저각 셔틀이기 때문에 안 해도 됩니다. 하지만 강라샤는 다르죠. 지력 비례 보호막이기 때문에 출풀백 충분히 할만해요. 그리고 혼겐지. 혼간지는 약간 중요도는 떨어지는 게 특정 컨텐츠 날먹용이고 이제 그 이후로는 영 쓰임새가 없어가지고 회색 글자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조, 예, 절대 빠질 수가 없죠. 마저가게 보조딜? 다문이 얘를 왜 빼죠? 무조건 해야 됩니다. 이제 다문도 전설장수 의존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뭐 주몽, 초선, 바지라우 얘네들 만들긴 만드는데 아, 뭐 우선순위까지는 아니다. 마저 만들고 천천히 작업해도 늦지 않고. 아, 추천 본캐 이 차 전직. 제가 다 써봤어요. 이거 어 왜 람선이 얘도 좋은데요? 쟤도 좋은데요? 왜 얘밖에 없어요? 십칠 반 삼백 찍은 사람만 나한테 뭐라 해. 십칠 십칠 반 삼십 찍었, 삼백 찍었어? 그건 반박해봐. 예, 개인적으로 모든 국가를 다 싸돌아다녀보이고 모든 국가 본캐 무기 다 써본 사람으로서 얘보다 좋은 사람 없어요. 그러니까 뭐 특정 상황에서 빼고요. 예, 특정 상황에서 빼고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진묘사 잡을 때는 인려 쓰더라고요. 아니, 평소에는 인려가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뺀 거고요. 대녀가 제일 최고입니다. 얘 말고 좋은 애가 도저히 없었어요. 다 써봤지만. 자, 레벨별 사냥터. 이거는 뭐 저번에 했던 거랑 크게 차이점은 없어요. 뭐 새로 나온 사냥터가 <laughs> 없었기 때문에 진짜 놀랍다. 일 년 전에 이거 똑같이 썼는데 제가 아무리 검토해봐도 달라진 게 없어요. 예, 소탕용에서 백팔십 찍는 게 여전히 좋고요. 왜냐면 백팔십 레벨 특성, 딜특성 다 찍을 수 있으니까. 뭐 어린 화구, 화형 거인 이런 데서 레벨업 하다가 한 뭐 이백 찍으면은 풀대세 끼고 오문을 가는 거야. 이 오문에서 말렙 찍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러면 돈도 모이고 뭔가 컨트롤 요령도 생기고 오문 말렙이 제일 좋고, 뭐 그 전에 검창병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발도술 맞으면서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다 생각해요. 검창병보다 이제 쪼렙 되면은 오문이 더 돈 잘 벌릴 수도 있어. 하도 검창병은 이제 적응 못하면은 계속 죽어가지고. 한번 불도깨비, 연귀 이런 데는 예전에는 여기가 하도 사람이 많으니까 불도깨비 연귀 가서 말렙 찍고 그랬는데요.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거상 그 다문천왕 사냥터에 사람이 많이 빠져가지고 여기까지 밀려나지 않아요. 여기는 사냥터 비추천이에요. 회색 테두리는 비추천. 그리고 요즘 떠오르는 사냥터죠. 쪼광. 쪼광이 떠오르게 된 이유가 이제 비록 맹격 활용파라는 괴랄한 스킬을 쓰지만 시민의 정수가 껴있어가지고, 그리고 뭔가 이 친구가 구슬 조각이 좀 더 잘 나오는 기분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검창병 다음에 불도깨비 연기 호응동작 다 건너뛰고 조광으로 가더라고요. 아, 뭐 연귀는 경험치는 좋아. 경험치는 진짜 좋은데 상제가 너무 쓰레기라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대위덕 뽑으면은 각성한 사문으로. 근데 이제 각사문은 이제 확실히 다문템이 이 정도는 돼야 돼요. 여기서 대위덕에다가 뭐 마조에다가 강주박에다가 아이라바타까지 갖춰줘야 된다. 이게 확실히 난이도가 확 뛰어버리죠. 이게 약간 중간 사냥터는 여기 불사의 진시황, 다문천, 일단 여기가 제일 좋죠. 수미산이랑 불사의 진시황. 여기가 다문 최저가 사냥터고, 뭐 그 외에 사냥터로는 뭐 연못 이무기, 아, 연못 거북이를 잡아도 되고, 뭐 황금 별가사리를 잡아도 되고, 막 랄랄라 뭐 엄청 많죠. 엄청 많은데 대표적인 날목 사냥터는 여기 두 군데.
그리고 뭐 보스급 사냥터는 이제 우태 그 황제 반지 나오게 변경됐죠. 근데 아, 전 좋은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차라리 그냥 철게리 잡고 말지. 제가 우태를 잡아보니까 아, 이렇게 피곤하게 잡을 바에는 그냥 철게리 잡는 게 낫겠더라고요. 이게 주황색으로 일단 불속성 보스몹이 좋은 게 없어가지고 해놓긴 했는데 아, 영 아니긴 합니다. 차라리 태도철 잡으세요. 태도철이 훨씬 쉬-, 쉽고 진짜 우태보다 여기 뿔도 뭐 사-, 이제 상자에 날아간 서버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여전히 돈이 되기 때문에. 아무튼 뭐 다문학개론 이제는 왜 아니 람선님 저번이랑 바뀐 게 없는데요 할 수도 있는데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씨, 이 게임에 무슨 업데이트를 해야 뭐 바뀌죠. 예? <laughs> 뭐 업데이트를 해야 바뀌지. 나도 바꾸고 싶어. 근데 바뀐 거 그냥 본캐 이차전지, 그냥 자, 추천 장수 조합, 그 다음 명왕 조합 달라진 거 솔직히 없지. 그 다음에 다문 교복도 달라진 거 없지. 마조 추가된 거밖에 없지. 나도 이러고 싶지 않아요. 근데요 <laughs> 아무것도 바뀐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아이, 뭐 바뀐 거 없다고 너무 뭐라 하지 말아주세요. 저도 진짜 엄청 연구하고 뭐 고민해서 한 거예요 이거. 어, 그냥 이제 마검다리가 생겼다. 딱 그 정도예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아, 이렇게 재료가 개꿀인 게 대만 세 마리, 그 다음에 일본 한 마리라서 그냥 세 마리를 아예 들고 작업을 시작하시고 그 다음에 대만에 있어, 대만에 있다가 일본만 가서 아즈미만 챙겨주면 되기 때문에 아주 귀속값을 많이 아낄 수가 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한 칠백오십 이상 챙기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백종은 당연히 해야 되고요. 뭐 용병 레벨은 크게 상관이 없는데 대부분 판매하는 사람들이 이백짜리 파니까 이백으로 둘게요. 뭐 내가 직접 작업한다 치면은 이백 좀 안 돼도 상관없습니다. 얘네들 일 차는 그냥 백팔십, 그리고 이 차를 백구십. 그냥 여기서 이백, 이백, 이백 하면은 칠칠팔이거든요. 아, 뭔가 좀 아쉽죠? 이백오? 아, 칠구사. 아, 진짜 극한의 효율로 하고 싶은데. 오케이. 이백칠 하면 되겠다. 자, 용병 이백. 그러면 이거 용병 레벨 지켜주셔야 돼요. 이거는 용병 레벨이 한 보태 영 점 오 정도 영향이 있기 때문에, 아니면 여기서 일 렙업씩 더 하던지. 아무튼, 어, 이백짜리 용병을 산다 치고, 그 다음에 일 차 백팔십, 이 차 백구십, 이제 나머지 최종 각성 개조에서는 이백칠을 하면 되긴 되겠네요. 근데 여기서 잠깐만, 우리는 대만에서 일본으로 바로 막 거린이 분들은 그렇게 가시기가 좀 힘들 거예요. 얘네들 풀백작 하느라 돈도 다 털렸는데 얘 건너갈 돈이 있겠어. 얘 심지어 각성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즈미 레벨이 상, 상대적으로 낮을 거란 말이야. 그쵸? 그러면은 얘네를 이백십으로 잡아야겠네. 얘네 이백십으로 잡고 아즈미 레벨을 좀 낮게 잡을게요. 한 이백. 이렇게 하면은 얼추 밸런스가 좀 맞겠죠? 그냥 시기적으로. 게다가 아즈미는 낮에서 키우기도 힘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좀 아즈미는 빨리 전직시킨다고 해버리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 괜히 이렇게 한 게 아닙니다. 그러면은 그 다문이 경험치를 몇을 까야 되느냐? 이제 용병은 샀다는 가정하에 삼백사십삼억이네. 그럼 이거를 어 람선이 그거 어디서 사냥해야 돼 하는데 솔직히 오문 검창병 뭐 기타 등등 사냥터 조금만 왔다 갔다 하면은 예 왔다 갔다 하면은 이거 금방이네요. 한마디로 만렙 찍고 조금 더 사냥하다 보면은 마조가 완성이 된다.